안녕하세요. 양심중고차 이진영입니다. 자, 오늘 차본다는 지엠 대우 알페온 이엘 이사공 프리미엄입니다. 이천십일 년식 십육만 팔천 킬로미터의 무사고, 운전석 앞도어하고 뒷도어가 단순 교환의 차량이죠. 자, 이번에도 지방에 계신 고객님이 그 알페온 차량을 구입하기 위해서 저한테 차본다를 의뢰하셨어요. 그래서 지금 전북 익산에 있는 매매단지에 와서 차량을 확인하고 그 내용들을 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설명드렸습니다. 자, 여러분께 좀 설명드릴게요. 알페온 같은 경우는 이미 아시는 분들은 더 잘 아시겠지만 굉장히 매니아적인 차이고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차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한국에서는 아무래도 좀 많이 팔리지 않았고, 하시는 분들은 그 매력을 알고 좋아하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굳이 알페온을 뭐 요런 차량이죠. 약간 선호도가 많이 없는 이제 굉장히 매력적인 차인 건 확실하지만 한국의 문화하고는 조금 달라졌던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지금 이번에 제가 본 차 같은 경우는 가솔린 직렬 사 기통의 이천사백 씨씨 엔진이에요. 그리고 전륜구동 차입니다. 그리고 지엠 대우에서 준대형 세단으로 출시된 모델이죠. 이게 원래는 미국의 뷰익의 라크로스라는 그 모델을 알페온이라는 이름만 바꿔가지고 한국으로 출시한 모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그냥 미국 차입니다, 여러분. 뭐 지엠 대우에서 나왔다고 해서 국산차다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은 많이 없을 거예요. 차는 미국 차입니다. 그래서 이제 뷰익의 라크로스 차하고 부품이 다 똑같아요. 그렇게 해서 직거래로 부품을 구입하셔서 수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죠. 자, 일단 이 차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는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 왜냐면 선호하는 차가 아니고 매우 비선호 차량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감가가 정말 말도 안 되는 감가이거든요. 정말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매우 저렴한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자동차의 전체적인 짜임새라든지 정숙성이나 옵션이라든지 안전성, 주행감 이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매력이 많은 차입니다. 특히 이제 뭐 지엠 대우나 쉐보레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 잘 아시겠지만 굉장히 차가 묵직하고요. 현대기아차 대비해서 물론 공차 중량이 더 나가는 것도 있지만 고속 항속 주행에서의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도어의 묵직함이라든지 아니면 전체적인 자동차의 철판의 두께가 조금 더 두꺼운 편입니다. 그때 당시 알페온이 나왔을 때 가장 인상적이었던 거는 자동차의 어떤 근육질 몸매, 바디의 느낌이 굉장히 빵빵한 그런 느낌이었고, 무엇보다도 이제 A pillar 있잖아요. A 필러가 지금 제가 타고 다니는 엘에프 소나타보다 한 두 배 정도가 넓은, 그러니까 A 필러가 굉장히 두꺼워요. 굉장히 넓죠. 그거는 자동차의 강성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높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 자동차 차체 수리를 하신 분들은 더 잘 아시겠지만 그때 당시 이런 지엠 대우 차들이나 쌍용차들 같은 경우 황금 도장할 때 황금 스포트기로 한번 된 다음에 끌어내거든요. 그 부분에서 조금 더 두꺼워요. 그러니까 조금 더 많이 일을 해야지만 황금이 되는, 그렇단 얘기는 철판이 조금 더 두껍다라는 그런 얘기겠죠.
그런 부분에서 공차 중량이 많이 나가기 때문에 연비가 현대기아 차보다는 조금 다소 떨어질지는 모르겠지만 고속도로에서 항속 cruising의 그런 느낌이 매우 좋고, 안 타보시는 분들은 이 차의 매력을 모를 수 있어요. 이 차는 구형 제네시스와 대항하기 위해서 나왔었던 차인데 그렇게 많이 팔리진 않았어요. 그만큼 옵션이 좀 많이 빠져 있어요. 한국으로 들어올 때 크루즈 컨트롤이라든지 여러 가지 좀 옵션들이 좀 많이 빠져 있었고 부품 가격이 좀 비싸죠. 아무래도 수입차다 보니까 현대기아보다 한 두 배에서 한 세 배 정도의 부품 가격을 가지고 있고, 그것도 이 알페온 차가 많이 팔리지 않았기 때문에 부품 대리점도 많이 없지만 그나마도 자동차가 많이 안 팔려서 부품을 대리점에서 많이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 그래서 조금 더 기간도 오래 걸리고 그 다음에 부품 가격도 약간 왔다 갔다 하고 그게 조금 단점이었거든요. 지금 이 차를 보면요, 진주색입니다. 그리고 처음 딱 느꼈을 때 앞에 범퍼가 약간 이색이 났어요. 진주색 같은 경우는 펄 도장이 들어가거든요. 그 펄은 메탈릭 도료보다 펄 도장이 조금 더 단가도 비싸고 이색을 맞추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이제 도색을 좀 많이 해야 되거든요. 뭐 하도, 중도, 상도, 뭐 클리어 뭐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도색의 양이 좀 많이 들어가요. 열 처리도 조금 꼼꼼하게 해야 되고 도료 자체도 좀 비싸고요. 그리고 이게 흰색 계열이다 보니까 명암이 극명하게 차이가 나요. 도색을 하면 이색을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차도 이색은 났어요. 근데 그 부분에서 고객님은 차 가격이 있기 때문에 좀 이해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거는 이해하셔야 됩니다. 인상적이었었던 거는 제가 뭐 썩 좋아하는 차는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큰 기대는 하지 않았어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자동차에 대한 욕심이 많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가장 흔한 차, 한국에서 가장 흔한 차를 좋아하거든요. 저는 정비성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흔한 차를 타고 다니거든요. 근데 이 알페온 같은 경우는 흔한 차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제 기준에서 멀어져 있는 그런 차다 보니 연식도 있고 키로수도 있다 보니까 제가 크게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 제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기대 이상이었다는 이야기는 이 차가 가지고 있는 고질적인 단점, 결함, 고질병 이런 부분에서 제 예상보다 매우 상태가 좋았다는 얘기죠. 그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누수입니다. 원래 수입차들 같은 경우 냉각수 커넥터 플라스틱 호스에서 잘 새요. 경화가 되면서 당연히 이천십일 년식에 십육만 킬로미터 탔으면 그만큼의 세월이 있기 때문에 누수가 될 확률도 높고 열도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이게 플라스틱이 잘 깨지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 누수는 없었어요. 그리고 워터 펌프 쪽에서도 누수가 좀 잘 되는 엔진이에요. 워터 펌프 쪽에 누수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누유도 없었어요. 이게 조금 신기한 게 누유는 분명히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닦아놓은 것 같진 않았어요. 제가 그것까진 모르죠. 이게 차주분이 매입을 한 다음에 뭐 닦아놨는지 어쨌는지 잘 모르겠지만 깨끗했습니다. 이게 닦아서 깨끗한 거하고 원래 깨끗한 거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거든요. 근데 닦아서 깨끗한 거는 아니었어요. 왜냐면 닦아서 깨끗한 거는 기름 때의 흔적이 남아요, 무조건. 근데 그게 보이지 않았어요. 그게 이제 rocker arm 커버 쪽도 그렇고 옆쪽에 프론트 커버 쪽 또 그렇고 엔진과 미션 사이에 있는 크랭크샤프트 쪽도 그렇고 오일 팬에서도 누유가 없었고 조금 약간 신기했어요. 전 차주분이 오일 관리를 잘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누유가 많이 없었습니다. 거의 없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시운전을 해봤어요. 익산 같은 경우는 시운전하기가 편하니까 거진 한 이십 분 이상 도로를 달리면서 시운전을 해봤고, 그리고 지금이 한 이십칠 도에서 이십팔 도 정도 되는 온도다 보니까 엔진과 미션의 온도가 충분히 올라간 상태에서 충분히 도로를 달려봤거든요. 그 부분에서도 상당히 괜찮았어요. 이 차의 고질적인 부분이 실화입니다. 실화가 뭐냐면 피스톤 하나가 멈춰있는 거죠. 점화가 안 되는 걸 실화라고 하는데 그게 단점이거든요. 삼천 씨씨 육 기통 같은 경우가 실화가 잘 떠요. 실화가 뜨면 거의 수리하기가 조금 그렇죠. 왜냐면 수리비가 많이 들어가니까. 사 기통 이천사백 씨씨는 그런 단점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이걸 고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실화도 없었고 엔진 부조도 없었습니다. 엔진 부조가 생기는 거는 여러분도 더 잘 아시겠지만 굉장히 다양한 케이스가 있어요. 그 중에서도 점화 플러그나 점화 코일도 있고, 요즘 차들 같은 경우는 흡기 매니폴드가 강화 플라스틱으로 돼 있다 보니까 엔진 오일 관리를 잘 못하는 분들 같은 경우 흡기 매니폴드 안쪽으로 약간의 오일이 쌓여 있어 가지고 그 오일이 쌓여 있는 쪽으로 열을 먹으면 열점이 돼 가지고 빵꾸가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도둑공기가 들어간다라고 해요. 그런 부분에서 진공이 새기 때문에 부조가 생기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게 없었습니다. 그리고 뭐 양쪽 좌우의 멤버나 패널이나 휠 하우스도 당연히 문제가 없었고, 이 차의 장점이 이제 subframe인데 subframe이 우물정자로 돼 있는데요. 굉장히 두껍게 돼 있어요. 그건 잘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현대기아가 예전에 우물정 프레임에서 일자 프레임으로 딱 만들었을 때는 실망스러웠어요. 원가 절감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이게 자동차의 무게를 좀 줄이기 위한 거라고 하는데 사실은 자동차가 견고한 게 조금 더 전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H형 프레임보다는 우물정 프레임이 자동차의 공차 중량이 조금 더 나갈지는 모르겠지만 충돌을 했을 때 훨씬 더 견고하게 차를 잡아줄 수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는 좀 아쉽지만 이 차는 굉장히 두꺼운 이중접합으로 만들어져 있는 우물정 프레임이 돼 있습니다. 그건 굉장히 좋은 거죠. 양쪽의 멤버도 현대기아 차보다 굉장히 두껍고 견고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undercoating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undercoating은 뭐 처음에 신차를 사셨을 때 undercoating 하신 것 같아요. 그거는 그냥 저렴한 스프레이식 타르 undercoating을 했거든요. 그것도 이제 밑바닥에 플로어 패널까지 전부 다 했고 굳이 안 해도 되는데 subframe까지, 그 다음에 앞뒤 lower arm 요런 것까지 undercoating을 뿌리셨어요. 근데 하체의 서스펜션은 굳이 undercoating을 안 뿌리셔도 돼요, 여러분. 그거는 교환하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굳이 undercoating을 뿌리실 필요 없고 차라리 휠 하우스 안쪽이라든지 아니면 플로어 패널이라든지 요런 쪽에 조금 더 undercoating을 뿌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쨌든 이 차는 전체적으로 undercoating이 돼 있어서 굉장히 좀 나쁘진 않았죠.
미국 차는 알루미늄을 굉장히 많이 사용해요. 알루미늄 합금은 비싼 소재거든요. 어느 정도 강성을 확보하면서도 이게 가벼워요. 근데 소재가 비싸기 때문에 부품값이 굉장히 비싸요. 이 차 같은 경우도 상부 엔진 오일 pan과 하부 엔진 오일 pan 전부 다 알루미늄으로 돼 있는데 그쪽에 실링에서 누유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알루미늄 합금이 돼 있는 차 같은 경우는 엔진 오일 교환할 때 있잖아요. 엔진 오일 코크를 너무 세게 조이면 야마가 나요. 이렇게 뭉개진다고 하죠. 암놈이 뭉개져 버리기 때문에 그거는 좀 잘 하셔야 됩니다. 그거는 정비사분들이 더 잘 아시기 때문에 알아서 하시겠지만 초보 정비사 같은 분들은 그걸 막 일반 현대기아에서 나오는 오일 pan처럼 막 꽉 조이는데 너무 꽉 조이면 그냥 헛돌아요. 그거는 꼭 알고 계셔야 돼요. 그 다음에 마운트 쪽도 굉장히 좋았어요. 이게 아까 제가 말한 이 알페온의 장점은 우물정 subframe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마운트가 네 개가 들어가요. 양쪽 엔진하고 미션 좌우로 들어가고 미션 쪽 빔이 들어가고 앞쪽에도 엔진 마운트가 들어가죠. 그래서 네 포인트가 잘 잡아주고 있어요. 그 부분도 굉장히 견고하게 엔진과 미션을 잡아주고 있다라는 그 부분도 양호했었고 엔진 마운트의 고무도 매우 양호했습니다. 뒤쪽으로 갔을 때 얘도 multi-link 방식이에요. semi trailing arm의 multi-link 방식인데 이 알페온 같은 경우는 독특하게 trailing arm의 길이가 좀 짧아요. 보통 대부분은 trailing arm의 길이를 조금 더 길게 하거든요. 그걸 휠 트러블 각도라고 하는데 휠 트러블의 각도를 조금 더 크게 가져갈 수 있어서 좋은 승차감을 보일 수 있는데 이 알페온 같은 경우는 특징적으로 trailing arm의 길이가 조금 짧아요. 대신에 다른 lower arm이라든지 assist arm이라든지 이런 부분의 길이를 조금 더 길게 한다든지 여러 가지 세팅 방법이 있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세팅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푹신푹신합니다. 근데 이게 썩 좋은 승차감은 아니지만 미국 차의 특징은 대륙을 횡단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항속 주행을 길게 하려면 딱딱한 승차감보다는 조금 더 부드러운 승차감이 좋아요. 그리고 이 차의 단점 중에 하나가 바로 미션이죠. 바로 우리가 보령 미션이라고 하는 Gen 원 미션이 들어갑니다. 십삼 년식 이후부터 이제 Gen 투 미션이 들어가는데 얘는 십일 년식이니까 Gen 원 미션이 들어가요. 요게 이제 좀 유리 미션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미션의 내구성 논란도 많이 있었던 부분인데 사실 저한테 의뢰하신 분도 그거를 중점적으로 저한테 봐달라고 말씀하셨거든요. Gen 원 미션의 단점 중에 하나가 다판 디스크 클러치가 한 열 장 정도 이렇게 있거든요. 그 디스크가 붙었다가 떨어졌다 하는 그 부분에 스프링이 들어가요. 리턴 스프링인데요. 그 리턴 스프링이 우리가 아는 그런 코일 스프링이 아니에요. 그냥 원형 스프링인데 웨이브가 져 있는 스프링이에요. 그게 스프링 강으로 돼 있어서 그 웨이브형 원판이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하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 부분에 스프링이 피로도가 쌓이면 깨져버리는 단점이 있어요. 근데 차 같은 경우는 부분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일 단에서 이 단 변속할 때 변속의 충격이라든지 삼 단, 사 단, 오 단, 육 단 변속할 때 그런 충격, 그 다음에 후진을 넣었을 때 변속 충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사실 전혀 없었어요. 십육만 킬로미터가 됐으니까 뭐 아무래도 미션의 내구성 논란이 있는 거라면 분명히 그럴 수 있겠지만 지금 현재 상태로서는 미션 쪽에 문제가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얘는 엔진 오일하고 미션 오일을 바로 교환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타이어는 앞에는 타이어 tread가 한 사십 퍼센트, 뒤에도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교환하신다면 앞 타이어는 그대로 놓고 뒷 타이어를 새 걸로 그냥 교환하는 걸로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미션 쪽이 조금 걱정이 되신다면 미션 오일 관리를 조금 더 잘 하시고, 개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미션에 이제 오일 쿨러를 큰 거를 달아서 미션 오일의 온도를 조금 더 내리는 그런 쪽으로 개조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기는 해요. 왜냐면 미션 오일의 온도가 구십 도씨 이상 백 도씨 막 가까이 넘게 막 올라가 버리면 미션 오일이 빨리 산화가 되기 때문에 물성이 변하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사실은 좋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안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라면 굳이 미션 오일 쿨러를 큰 거를 닫는 것보다 미션 오일을 조금 더 자주 교환하는 쪽으로 한 이만 킬로미터에 한 번이라든지 일 년에 한 번이라든지 이렇게 교환해서 관리를 할 것 같아요. 무척 인상적이었습니다. 시운전했을 때도 그렇고 카센터에서 거진 뭐 한 십 분 이상 제가 차량 하부를 떠서 봤고, 정말 오랫동안 제가 고객님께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렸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괜찮았어요. 그래서 좀 안심이 됐고요. 뭐 알페온을 그렇게 많이 탈 기회는 없었지만 이 기회를 통해서 알페온 구조나 원리나 고질병 이런 부분들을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었고, 저의 어떤 알페온에 대한 선입견 이런 것들을 좀 깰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어요. 어쨌든 제가 예상했었던 것보다는 훨씬 좋았다라는 걸 고객님께 설명드렸고, 눈에 보이는 부품들 하나하나, 차체 주요 골격 이런 거 하나하나 다 확인해 드렸습니다. 라디에이터가 비교적 얼마 전에 교환이 된 것 같아요. 라디에이터 교환된 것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차본다는 알페온 이엘 이사공 프리미엄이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